아카데미에서 비와이 차트 수익 구간에 대한 수익 나는 실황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유달러 막 올라가고 있죠. 유달러, 유로달러, 유로달러, 유로달러 지금 올라가고 있죠. 유로달러. 자, 유로달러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유로달러 올라갔다 내려갔다 저항선에 걸려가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. 그죠? 자, 더 올라갈 겁니다. 자, 현재 백칠십팔 불, 백구십사 불, 이백십팔 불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유로 달러, 달러 올라가. 자, 털어버리겠습니다. 유로 달러 지금 수익을, 수익이 나고 있어요. 털었어요. 다 털었습니다. 자, 얼마가 났나 보실래요? 유로 달러 삼백십일 불 났습니다. 삼백십일 불 유로 달러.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유로 달러, 유달러 삼백십일 불 잠깐 사이에, 그죠? 어, 열한 시 이십오 분, 열한 시 이십오 분에서 열한 시 이십칠 분, 이 분간이네요. 이 분 만에 삼백십일 달러라는 수익이 났습니다. 여러분 여기 보고 계십니다. 라이브로 유로 달러 삼백십일 불 수익이 났죠. 그죠? 아, 이같이 수익이 잘 납니다. 구간에만 들어가면 정확하게 이렇게 수익이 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지금 직접 보여드렸습니다. 유로 달러 이 분 만에 삼백십일 불 수익이 났다. 많이 난 거지요. 그죠? 하루 일과 끝내도 됩니다. 오천 불에 이백 불이면 얼마입니까? 사 퍼센트 아닙니까? 잠깐 사이 이 분 만에 이 분 만에 삼백십일 불 수익이 났다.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. 유로 달러. 이것이 FX 라이브 아카데미의 비와이 차트, 비와이 차트 어, 수익 구간입니다. 감사합니다.